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서버를 품은 쿠버네티스 발표를 맡게 된 데브시스터즈의 용찬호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데브시스터즈가 게임 인프라를 쿠버네티스에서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크게 4개의 주제를 갖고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왜 데브시스터즈가 쿠버네티스를 쓰는지, 그 쿠버네티스를 구축하기까지의 여정은 어떠했는지, 그리고 publishing 플랫폼으로서의 쿠버네티스는 어떠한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게임 인프라 운영에 필요한 쿠버네티스 기술 stack에는 무엇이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게임 회사에서 쿠버네티스를 쓰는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왜 게임 회사에서 쿠버네티스를 쓸까요? 여러분은 데브시스터즈라고 하면 어떤 게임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다들 이 용감한 쿠키, 그러니까 쿠키런을 떠올리실 텐데요. 예전에는 데브시스터즈가 쿠키런만 운영을 했었지만 사실 지금은 publisher로서 다양한 게임을 개발하고 런칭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런칭한 쿠키런 킹덤 외에도 퍼즐월드, 파티파티, 브릭시티 등 다양한 게임을 런칭했거나 런칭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데브시스터즈는 여러 개의 게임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인프라가 필요해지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한 요구사항을 간단히 분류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효율적으로 게임을 publishing할 수 있는 인프라, 두 번째로 게임 인프라를 위한 컨테이너 orchestration, 그리고 확장성 있는 인프라와 오픈소스 생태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쿠버네티스는 이러한 조건을 모두 만족하고 있어서 최종적으로 쿠버네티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효율적으로 게임을 publishing할 수 있는 인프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게임을 publishing 하든지 간에 데브시스터즈 publishing 플랫폼에서 요구하는 스펙을 만족한다면 동일한 인프라에서 동일한 구조로 게임을 런칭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어떠한 게임을 런칭하든지 간에 dev, QA, staging 환경을 동일하게 제공받을 수 있어야 했으며 이런 환경을 동적으로 복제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쿠버네티스를 활용하면 이를 매우 쉽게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컨테이너 환경의 게임 서버를 위한 orchestration이 필요했습니다. 예를 들어 게임 서버 중 하나가 잘못되어도 자동으로 복구가 되거나 게임 서버의 autoscaling, load balancing, service discovery와 같은 컨테이너 orchestration 기능을 지원하는 통일된 인프라 환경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물론 쿠버네티스는 이런 기능을 모두 제공을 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쿠버네티스 인프라 자체의 확장성이 굉장히 뛰어난 편이고 오픈소스 생태계 또한 매우 활발한 편에 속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쿠버네티스를 사용하시면서 아, 왜 이 기능은 지원을 안 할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미 그것에 대한 솔루션이 존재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즉, 인프라 관리자의 입장에서의 필요한 기능은 거의 다 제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Kubernetes를 쓰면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요? Kubernetes를 지금 당장이라도 도입을 해야 할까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텐데 물론 그렇진 않습니다. Kubernetes를 도입하기 전에 충분한 검토와 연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Kubernetes에서 게임 개발사와의 협업이 가능한지, 게임 개발 및 인프라의 방향성이 컨테이너 기반의 클라우드와 적합한지, DevOps 문화가 Kubernetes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 등을 함께 검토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데브시스터즈가 Kubernetes 인프라를 구축하기까지의 여정을 간단하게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데브시스터즈는 약 7개의 Kubernetes 클러스터를 게임 인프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용도는 굉장히 다양한데요. 가장 먼저 게임 publishing 플랫폼 자체를 Kubernetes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게임별 dev, QA, staging, production, 게임 서버 및 데이터베이스도 Kubernetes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게임 logging 인프라, 그리고 Windows 컨테이너를 지원하는 Kubernetes도 사용할 만큼 Kubernetes를 좀 굉장히 hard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물론 데브시스터즈가 처음부터 이렇게 Kubernetes를 잘 사용했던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굉장히 긴 기간 동안 Kubernetes 도입을 위해서 R&D를 진행했었는데요. 데브시스터즈는 2014년에 처음 Kubernetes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Kubernetes 기능이 굉장히 빈약했기 때문에 많이 활용하지 못했었는데요. 그러다가 2016년에 Kubernetes가 어느 정도 쓸만해지기 시작하면서 게임 publishing이 아닌 게임 개발용 플랫폼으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에 kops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Kubernetes를 구축하고 게임 publishing을 위한 DevPlay 플랫폼에 Kubernetes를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 AWS EC2 instance 기반으로 운영 중인 쿠키런 4 카카오를 Kubernetes로 성공적으로 migration 하면서 아주 Kubernetes에서 게임 서버도 큰 문제 없이 운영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Windows 게임 서버를 위한 Kubernetes도 함께 도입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 경험을 발판 삼아서 2020년에는 안녕 용감한 쿠키들이라는 게임을 Kubernetes에서 런칭을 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큰 이슈가 없이 런칭에 성공을 했고요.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쿠키런 킹덤도 Kubernetes에서 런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쿠키런 킹덤은 거의 대부분의 component가 Kubernetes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데브시스터즈는 거의 7년 넘게 굉장히 긴 기간 동안 Kubernetes를 도입하려고 노력했는데요. 좀 아무래도 게임이라는 도메인에 Kubernetes를 도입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신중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적용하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런 Kubernetes 클러스터를 어떻게 구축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Kubernetes 도입 초창기, 그러니까 2017년쯤에는 이제 kops라는 도구로 Kubernetes를 구축했었고, 직접 설치해서 운영하는 self-hosted 형태의 Kubernetes를 운영했었습니다. 즉, worker node뿐만 아니라 master, etcd 노드 등과 같은 control plane을 직접 관리했던 것이죠. 또한 Windows 컨테이너 지원을 위해서 kubeadmin이라는 도구도 함께 사용했었고 이 또한 self-hosted 형태로 운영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직접 운영한다는 self-hosted 형태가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Self-hosted 방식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장점부터 말씀드리자면 control plane을 직접 관리할 수 있다 보니 클러스터 세팅을 수정해서 튜닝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feature gate라고 불리는 실험적인 Kubernetes 기능을 사용하도록 master node를 수정한다거나 원하는 CNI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대신에 master node와 같은 control plane을 직접 관리해야 하고 master node에 장애가 발생하면 직접 대응해야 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이러한 self-hosted 방식과 반대로 완전 관리형 Kubernetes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방식은 AWS와 같은 클라우드의 control plane에 대한 관리를 완전히 위임하는 것인데요. 그러다 보니 여러분이 control plane을 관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클러스터 자체에 대한 관리 부담은 굉장히 감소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Windows 컨테이너, IAM 연동 같은 것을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하지만 master node를 수정하는 행동 같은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클러스터 자체를 튜닝하는 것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두 방식을 저울질 해보았을 때 데브시스터즈는 후자가 좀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완전 관리형 Kubernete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완전 관리형 Kubernetes를 선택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다음으로 고민하게 된 것은 하나의 클러스터에 모든 것을 담을 수 있을까? 였습니다. 우선 게임 인프라를 운영하면서 단일 클러스터만을 사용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용 용도나 클러스터 설정 등에 따라서 클러스터를 분리하게 되는 multi cluster 구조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대표적인 예시로는 게임 publishing, 데이터 분석, 인프라 QA 등을 기준 삼아서 클러스터를 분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용도에 따라서 7개의 클러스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또 마주치게 되는 도전 과제들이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각 클러스터별로 배포 및 설정 파일이 파편화되기도 하고 모니터링과 배포 파이프라인도 multi cluster를 고려를 해야 했고요. 클러스터 통합 관리를 위해서 권한 체계도 다시 수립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multi cluster가 옳다 틀리다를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multi cluster로 쪼개기 전에 이게 꼭 클러스터를 나눠야 할 만한 use case일까? 하나의 클러스터로는 불가능한 걸까?를 한 번 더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데브시스터즈가 Kubernetes를 publishing 플랫폼으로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데브시스터즈는 게임 publishing에 필요한 대부분의 요소를 Kubernetes에서 운영 중입니다. 예를 들어 DevPlay 플랫폼 API부터 시작을 해서 게임 서버, 데이터베이스 등 거의 모든 것들을 Kubernetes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배포할 때는 Helm chart라는 것을 구성해서 배포하게 됩니다. Kubernetes를 활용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동일한 게임 환경을 찍어내듯이 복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실제 라이브 서비스를 위해 prod live라는 이름의 게임 환경이 있다면 이와 동일한 환경에서 부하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게임 환경도 똑같이 만들어낼 수가 있고, 이와 동일한 원리로 dev, QA, staging도 동일하게 찍어낼 수가 있죠. 이렇게 여러 개의 게임을 찍어내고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먼저 Kubernetes를 위한 배포를 자동화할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 개의 게임을 publishing하기 위한 multi-tenancy 환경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Kubernetes에서 게임 서버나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기 위한 조건 또는 노하우 같은 것도 필요한데요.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게임 환경에 관련된 클라우드 resource를 어떻게 배포할 것인지를 고려해봐야 합니다. resource 성격에 따라 적절한 배포 도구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일단 선언적이고 immutable한 Kubernetes resource의 경우에는 Argo CD라는 도구를 사용합니다. 여기에 속하는 resource는 대표적으로 데이터베이스나 서비스 routing 등이 있고, 한번 배포하면 거의 바뀌지 않는 선언적인 resource들입니다. 다음으로 복잡한 배포 전략이 필요하거나 또는 배포가 빈번한 resource라면 Spinnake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Spinnaker로 배포하는 대표적인 resource에는 게임 서버가 있습니다. Spinnaker는 단순히 선언적인 배포가 아닌 복잡한 배포를 지원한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특정 job과 연동을 해야 하거나 여러 가지 스텝을 custom하게 지정할 수 있다는 것이 Spinnaker의 장점입니다. 그 외에 이제 AWS와 같이 특정 클라우드에 종속된 resource라면 Terraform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Terraform으로 배포하는 resource는 AWS S3 bucket 등이 있습니다. Terraform은 Atlantis라는 도구를 연동해서 자동으로 인프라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resource의 배포 원칙은 GitOps라는 것을 따르게 되는데요. GitOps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GitOps라고 하는 것은 모든 resource의 배포 형상 및 revision을 Git을 통해서 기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각 게임 환경 배포에 필요한 값들 또는 게임 서버를 packaging한 Helm 차트 등을 Git에서 관리를 한 건데요. 배포 파이프라인에서는 Git에 있는 파일을 가져와서 배포를 수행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 그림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GitHub의 main branch에 있는 prod live values.yaml 파일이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파일에는 이제 라이브 환경 resource를 배포하기 위한 파라미터가 담겨져 있습니다. GitOps 배포를 하게 되면 이 values 파일에 대응하는 prod live server farm을 배포하게 된다고 이해하면 쉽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특정 branch를 통해서 실제 배포 현황이 기록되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어떤 resource가 존재했는지는 Git의 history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실제로 과거에 어떤 Kubernetes resource가 존재했는지는 git commit revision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셈이죠. 그리고 게임 인프라 레벨에 따라서 적절한 배포 도구를 사용하게 됩니다.
데브시스터즈의 게임 인프라는 크게 게임 환경, 게임 서버 farm, 게임 서버 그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배포 단위는 서버 farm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서버 farm 하나는 독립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갖는 게임 서버 set을 의미합니다. 그림을 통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그림에서 가장 앞에 있는 게임 환경의 경우에는 이제 dev, QA, stage, prod 총 4가지 종류가 존재하고 이 단계에서는 CDN 배포나 OIDC 설정 등을 정의합니다. 게임 환경 단계에서는 주로 Terraform과 Atlantis를 통해 resource를 배포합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기본 배포 단위인 서버 farm인데요. 서버 farm은 데이터베이스, Redis 등이 속하는 환경입니다. 서버 farm 하나가 독립적으로 서비스 가능한 게임 set 하나를 의미하기 때문에 가장 일반적으로 배포하는 단위이기도 합니다. 서버 farm의 경우에는 Argo CD를 통해서 GitOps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버 farm 하나에서 여러 개의 서버 그룹을 또 가질 수가 있는데요. 최종적으로는 서버 그룹 하나가 실제 라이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게임 서버 그룹은 Spinnaker를 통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라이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flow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라이브 게임 환경은 당연히 prod를 사용해야겠죠. 그리고 게임 서버 farm에는 라이브 전용 데이터가 담겨있는 데이터베이스 서버 farm을 사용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해당 서버 farm에 연결되어 있는 서버 그룹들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사용자에게 라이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어떤 게임 서버 그룹이 사용자에게 제공될 것인지는 DevPlay 플랫폼에서 PM분들이 설정하게 되죠. 이렇게 게임 환경을 찍어내다 보면 dev, QA, stage, prod 환경에 엄청나게 많은 서버 farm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각 서버 farm들은 독립적인 데이터베이스와 게임 서버를 가지고 있고 그 중에 prod 서버 farm 하나만이 실제 라이브 서비스에 사용되는 것이죠. 이렇게 게임 인프라를 단계적으로 나누고 동일하게 찍어냈을 때 얻을 수 있는 장점은 매우 뚜렷합니다. 예를 들어 부하 테스트를 위해 production과 동일한 서버 환경이 필요하다든지 QA를 위해서 독립된 서버 환경 100개가 필요하다든지 다양한 use case에서 N개의 서버 환경이 필요하다면 Kubernetes 상에서 10분 안에 무조건 찍어내서 독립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배포 과정이 Kubernetes 상에서 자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해진 것이죠. 사실 이것이 Kubernetes를 사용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 내용은 여러 개의 게임 환경을 publishing하기 위한 multi-tenancy 환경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여러 개의 게임을 하나의 클러스터에서 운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각 게임은 각각 하나의 클러스터에서 운영되어야 할까요? 사실 이 문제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을지 여러 바구니에 나눠서 담을지와 동일한 문제입니다. 한 클러스터에서 모든 게임을 운영하게 되면 당연히 장애 위험이 더 높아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브시스터즈는 대부분의 게임을 하나의 클러스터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클러스터에서 여러 게임을 운영하는 것은 좀 위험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클러스터 네트워크에 관련된 CNI라든지 아니면 control plane이 장애가 나면 모든 게임에 장애가 날 수가 있겠죠. 뿐만 아니라 서비스 제공에 필수적인 add-on component, 예를 들어 service mesh를 위한 Istio가 장애가 나면 마찬가지로 모든 게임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브시스터즈는 클러스터 관리 효율성을 위해 그리고 설정의 복잡도를 줄이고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게임을 단일 클러스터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굉장히 위험해 보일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운영에 필요한 cost를 따져봤을 때는 오히려 더 관리 효율이 더 상승했다고 보고 있죠. 하나의 클러스터에서 여러 개의 게임을 운영하려면 게임별로 독립된 환경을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클러스터 내부에서의 multi-tenancy가 필요한 셈인데요. 이를 위해 가장 기본적으로는 namespace 단위로 게임별 서버 farm을 격리한다든지 network policy, pod security group, Istio RBAC 등으로 트래픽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좀 더 hard한 multi-tenancy가 필요하다면 이제 Kubernetes node group을 분리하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 좀 개발사를 위한 배포 파이프라인 또는 Kubernetes 접근 권한 등도 제한할 필요가 있었는데요. 이를 위해서 Keycloak이라는 identity provider를 통해서 Argo CD, Spinnaker, Grafana, Kubernetes의 권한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각 게임 개발사는 스스로의 게임만 접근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Kubernetes에서 게임을 운영하는 방법 또는 노하우에 대해서 몇 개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게임 서버에 대해 말해 볼 건데요. 사실 인프라 엔지니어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stateless한 게임 서버입니다. 이게 서버 개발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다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stateless한 게임 서버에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게임 서버가 stateless하다면 하루에도 수십 번씩 안정적으로 배포를 할 수가 있고 rolling update나 canary 배포 등 Kubernetes 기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하에 따라서 게임 서버를 auto-scaling 할 수도 있죠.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매번 12시 정산 또는 퇴근 시간에 트래픽이 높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도 매우 유연하게 auto-scaling을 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최소한의 비용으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stateful한 게임 서버는 게임 Kubernetes를 쓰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진 않습니다. 물론 Kubernetes의 장점을 전부 활용하지 못하는 것은 맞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Kubernetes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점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service mesh나 tracing이나 GitOps 또는 resource 관리 등이 매우 편해진다는 장점이 있죠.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server farm을 찍어내는 구조, 이런 것들 또한 stateful한 게임 서버에도 당연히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또 stateful한 서버를 컨테이너에서 운영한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데이터베이스 같은 걸 쿠버에서 운영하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도 드실 텐데요. 사실 DB처럼 stateful한 것은 이제 가능하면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managed 형태, 즉 완전 관리형으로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하는 것이 좋긴 합니다. 가격이 적당하고 성능도 보장된다면 managed 형태의 DB를 쓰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예를 들면 AWS Aurora, RDS 같은 것들 말이죠. 하지만 쿠버네티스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직접 운영하는 self-hosted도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보통 다들 이런 걱정을 좀 하실 거예요. 지금 bare metal에서 DB 운영하는 것도 어려워 죽겠는데 쿠버에서 컨테이너로 운영하면 더 안 좋지 않나요? 예를 들어 네트워크 storage 성능 하락이 없나요? 뭐 이런 걸 말씀하실 텐데 오히려 컨테이너는 성능 하락이 거의 제로에 수렴합니다. 컨테이너의 가상화 원리상 당연한 것이긴 하죠. 그럼 다음으로 하는 걱정은 보통 DB 라이프 사이클을 Docker 컨테이너나 아니면 쿠버네티스에 맡겨도 되는 건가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관리 영역이 쿠버네티스로 넘어가게 되면 오히려 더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하기 쉬워집니다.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렸던 서버팜을 찍어내는 구조 또한 데이터베이스를 쿠버네티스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가능한 구조인 거죠. 그래도 그냥 불안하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불안한 것이 정상이지만 생각보다 쿠버네티스에서 DB를 운영하는 use case는 꽤 많습니다. 일단 당장 데브시스터즈만 해도 CockroachDB와 같은 분산 데이터베이스를 100대 이상을 쿠버네티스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쿠버네티스에서 DB를 운영함으로써 얻는 이점이 있었으면 있었지 오히려 불편하거나 힘든 점은 거의 없었고요. 반복되는 게임 인프라를 찍어낼 수 있어서 인프라를 확장 가능하게 만드는데 도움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쿠버네티스에서 게임 인프라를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기술 stack에 대해 몇 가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쿠버네티스 기술 stack에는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분류를 크게 나눠보자면 service mesh, Kubernetes add-on, 모니터링, GitOps 등을 위한 배포 파이프라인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지막 네 번째인 배포 파이프라인은 이전에 설명했었으니 이것만 빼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service mesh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service mesh라는 단어는 들어보셨을 테지만 이걸 왜 쓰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 네트워크 트래픽 제어, 그리고 두 번째로 네트워크 metric 가시성 확보를 위해서입니다. 이 두 가지 이점을 가져가기 위해서 데브시스터즈는 Istio와 Envoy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Istio는 service mesh의 control plane을 구성하기 위해 쓰이고요. Envoy는 게임 서버로 오고 가는 모든 트래픽을 대신 처리하기 위한 proxy로서 사용됩니다. 먼저 service mesh를 통한 트래픽 제어에 대한 몇 가지 예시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가장 간단한 예시로는 트래픽 전달 비율을 조절하는 건데요. 게임 서버를 업데이트할 때 새로운 게임 서버 그룹으로 흘러 들어가는 트래픽 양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왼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blue라는 이름의 게임 서버 그룹이 있고 새로 배포하는 green이라는 게임 서버 그룹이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이제 green 서버 그룹에는 live traffic의 10%만 전달함으로써 새 배포의 error rate를 보거나 아니면 JVM 계열의 게임 서버 warm-up이 필요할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러한 응용도 가능합니다. 클라이언트의 요청 header에 X game world라는 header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게임 서버에는 game world A와 B가 독립된 deployment로 존재를 하고 있죠. 이때 이 클라이언트의 X game world header의 값이 A면 game world A, 즉 deployment A로 routing을 하고 header의 값이 B면 game world B로 routing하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header와 같은 payload 조작도 가능하고요. 이를 통한 동적인 routing 설정도 가능한 셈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rate limit이라든지 JWT decode, 요청의 RBAC 제어, LB 전략 설정 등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서비스 mesh를 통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열되어 있는 기능들은 실제로 DevPlay 플랫폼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mesh를 사용하면 네트워크 레벨에서의 metric 가시성 또한 확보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게임 서버로의 request count나 요청 처리 시간, 응답 코드 분포, tracing 등 다양한 네트워크 metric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WebAssembly나 Envoy filter 등을 잘 사용하면 Envoy attribute라는 것을 조작해서 원하는 metric을 뽑아내는 확장도 가능하죠. 이러한 데이터는 일반적으로 Prometheus와 Jaeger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 수집하게 됩니다. Prometheus는 시계열 metric 데이터 수집을 위한 데이터베이스이고 Jaeger는 분산 tracing metric 수집을 위한 도구인데요. Jaeger와 Prometheus는 Envoy로부터 게임 서버에 대한 네트워크 metric을 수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집된 네트워크 metric 데이터는 Grafana 또는 사내 플랫폼 tool을 통해 게임 개발사에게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실제 live traffic으로부터 수집된 metric 예시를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캡처 사진은 Jaeger에 수집된 tracing 데이터입니다. 어느 함수 또는 transaction에서 시간이 오래 걸렸는지 span 형태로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여러 서버에 걸쳐 요청이 분산되어 있다면 어떤 서버에서 요청이 오래 걸렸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Grafana에서 확인할 수 있는 Envoy의 네트워크 metric인데요. 이 metric은 실제 게임 서버의 gRPC 응답 코드 분포입니다. Envoy 자체가 gRPC에 대해 native하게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처럼 gRPC 관련 metric을 매우 쉽게 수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Kubernetes add-on입니다. Add-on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 반드시 필수적인 몇 가지 add-on만 좀 나열해 봤는데요. 첫 번째로 노드 단위의 autoscaling을 위한 Cluster Autoscaler가 있습니다. 그리고 DNS 레코드 등록을 위한 external DNS도 있고, TLS 인증서 발급을 위한 Cert Manager라는 것도 있고 쿠버네티스의 다양한 metric을 수집해주는 metric server라는 add-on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전부는 아니고 필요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add-on을 운영하게 될 텐데요. 데브시스터즈의 경우에는 live cluster에서 30개 이상의 add-on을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니즈에 따라서 30개 이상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그럼 너무 복잡해 보인다, 좀 관리를 제대로 할 수는 있을까라는 걱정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필요한 기능을 위해서 적절한 add-on을 가져다 쓰는 것이지 각 add-on에 대해 깊게 이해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물론 add-on을 깊게 이해하면 troubleshooting을 좀 더 쉽게 할 수는 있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필요할 때 필요한 add-on을 적당히 설치해서 필요한 만큼만 잘 가져다 쓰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음은 모니터링 stack입니다. 모니터링은 상용 솔루션도 있고 오픈소스 솔루션도 있는데요. 유료 솔루션에는 Datadog 같은 게 있고 무료 솔루션에는 앞서 말했던 프로메테우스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모니터링 솔루션에는 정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게임 publisher 입장에서는 이제 각 게임 개발사를 위한 RBAC이나 OIDC, 자체 소모 비용, 관리 cost 등을 고려하게 되기 때문에 데브시스터즈는 유료, 무료 모두 사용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모든 상황에서 통용되는 만능 솔루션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솔루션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오픈소스 모니터링 stack인 프로메테우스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모니터링 구조는 프로메테우스에서 metric을 수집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앞서 언급했던 service mesh의 네트워크 metric이나 게임 서버 또는 DB 등 여러 component의 metric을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크리스탈 같은 유료 재화를 몇 개나 썼을까 하는 것도 게임 서버를 통해 수집을 할 수가 있고, 또는 뭐 특정 world에 몇 명이나 접속했을까 하는 것도 수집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모니터링에 관련된 모든 resource들은 프로메테우스 Operator라는 것을 통해서 관리하고 있는데요. 프로메테우스 Operator를 사용하게 되면 쿠버네티스의 custom resource를 통해서 모니터링 resource를 관리하게 됩니다. Custom resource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직접 사용자가 정의를 할 수 있는 쿠버네티스 resource라고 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kubectl create prometheus를 입력하면 실제로 프로메테우스가 생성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프로메테우스뿐만 아니라 metric 수집 규칙도 모니터링 알람까지도 custom resource로 관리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러다 보면 프로메테우스 설정 파일은 전혀 건들 필요 없이 모니터링을 구축할 수 있다는 점에서 관리의 효율성이 더 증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고민점은 앞서 말했던 것처럼 이제 multi cluster를 구축하게 되면 프로메테우스도 multi cluster, 즉 클러스터 개수만큼 존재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multi cluster 모니터링을 할 수 있을지 고민이 필요합니다.
즉, 여러 개의 Prometheus를 통합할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이 들 것이고, 이제 각 클러스터마다 동일하게 배포되는 것이라면 모든 모니터링 stack을 최소화된 IaC로 만들 수 없을까 하는 생각도 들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데브시스터즈는 Thanos라는 오픈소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Thanos는 여러 개의 Prometheus 연결해서 한 번에 query를 할 수도 있고 long-term, 그러니까 장기간의 metric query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 Thanos라는 것을 각 클러스터에 연결해서 query를 전송함으로써 통합된 모니터링 지점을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니터링 stack 또한 Jsonet과 Argo CD를 통해 여러 개의 클러스터에 동일하게 배포를 하고 있는데요. 이는 kube-prometheus와 같은 GitHub 저장소에서 제공하는 Jsonet을 사용하면 더욱 편하게 모니터링 stack을 배포할 수가 있습니다. Jsonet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과정이 약간 조금 힘들 수는 있으나 한번 구축해두면 꽤 효율적인 infrastructure as a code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Kubernetes에서 필요한 기술 stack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끝으로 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데브시스터즈가 Kubernetes를 쓰는 이유는 자명합니다. 효율적인 게임 publishing을 위해 동일한 인프라에서 동일한 구조로 게임을 배포할 수 있고, 이를 위한 컨테이너 orchestration 기능이나 오픈소스 생태계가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Kubernetes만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Kubernetes에 관련된 오픈소스 생태계, 예를 들어 모니터링이나 service mesh, add-on 등과 같은 도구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또한 이제 여러 개의 게임을 publishing하는 입장에서는 게임 개발사를 위한 multi-tenancy 그리고 권한 관리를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발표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당장 이제 라이브 환경에 Kubernetes를 도입하는 것은 허들이 굉장히 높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Kubernetes를 도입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먼저 좀 소소하게 예를 들어서 게임 개발 환경부터라도 Kubernetes를 천천히 먼저 도입해 보시면서 그 허들을 줄여 나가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